그 오늘 검찰 구형이 있었습니다. 구형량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.
어, 글쎄요, 별다른 의견이 없습니다.
최근에 제출된 새로운 증거에 대해서 충분히 반영됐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 보면 고- 오늘 공판 내용을 보면 아직까지 검찰과 평행선을 달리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, 무죄를 주장하는 사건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실체적 진실에 따라서 합리적 결론이 날 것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충분히 변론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?